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보통 청약을 한다고 하면 인터넷을 통해서 청약을 하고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보통 이런 방식은 100% 운으로 당첨자를 선정하죠. 하지만 이런 추첨 방식 말고 입금 순서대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초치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센스가 좋고 많이 연습하신 분들이 당첨되기가 수월합니다. 100% 운이 아닌 내 노력을 통해 당첨이 될 수 있는 방식이죠. 오늘은 초치기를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초치기는 상가 분양할 때 많이 쓰이고 간혹가다 오피스텔이나 민간임대 분양할 때도 쓰입니다. 저도 초치기는 한 10번 정도밖에 안 해보긴 했는데 운이 좋게 딱 한 번 당첨된 적이 있습니다. 그 경험을 토대로 어떻게 하면 초치기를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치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면 사업 주체에서 대부분 신탁사를 끼고 신탁사 계좌로 입금을 받습니다. 아무래도 중간에 신탁사가 있으면 돈을 뜯길 일은 없겠죠. 간혹가다 사업 주체에서 본인들 계좌로 직접 받기도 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신탁사가 껴있는 사업지만 진행을 하고요. 자, 이렇게 사업 주체에서 신탁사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입금해야 되는 시간을 알려줍니다. 그럼 그 시간에 맞춰서 입금한 순서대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만약에 10시에 초치기를 진행한다고 하면 딱 10시 00초에 들어오신 분들, 그것도 10시 00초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같은 10시 00초더라도 그 계좌에 찍힌 순번대로 당첨자를 뽑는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내가 입금한 계좌에는 10시 00초라고 찍혀도 이 상대방 계좌에서는 10시 00초가 아니라 10시 1초, 2초 이렇게도 뜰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기준은 신탁계좌 기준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보통 10시까지 입금해야 된다고 하면 10시에 딱 맞춰서 입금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내시면은 delay 시간이 2초에서 3초가 있기 때문에 10시 2초, 3초에 찍힙니다. 그래서 10시 00초에 넣고 싶으시면 2, 3초 전에 입금을 하셔야 딱 10시까지 도착을 하게 되죠. 근데 이 2, 3초 전이라는 것도 신탁계좌가 어디 은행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탁계좌가 신한은행이라고 한다면 연습하실 때 신한은행에 넣어보시는 게 낫겠죠. 제가 당첨됐을 때 이렇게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국민은행에서 신한은행으로 넣었었어요. 근데 당첨되신 분들 중에 대부분이 카카오뱅크로 하신 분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참고하셔서 카카오뱅크에 계좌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뱅크로 연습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사업지일수록 사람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연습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입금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다음에 초치기 진행할 때는 제가 연습했던 시간보다는 한 1초 조금 안 되게 먼저 입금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정확한 시간을 보려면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시계를 틀어놓고 그 시계에 맞춰서 3초 전에 이렇게 입금을 합니다. 정확한 시간은 네이버 시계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당첨되신 분들 대다수가 핸드폰으로 입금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게 꼭 정답은 아니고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PC랑 핸드폰 둘 중에서는 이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당첨됐을 때도 저도 핸드폰으로 했었습니다. 그때 PC랑 핸드폰이랑 같이 동시에 진행을 했었는데 핸드폰으로 된 건 당첨이 되고 PC로 넣은 건 당첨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간혹 은행 VIP 라운지에 직접 찾아가서 거기 직원들한테 입금을 부탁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것도 복불복입니다. 그 직원이 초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면 당첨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죠. 연습도 한 번 안 하고 넣어보면 이 당첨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럴 바에는 그냥 본인이 연습해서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확률도 높고 정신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나름 머리를 쓴다고 해서 다계좌 이체나 예약 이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방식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못 봤어요. 초치기 하기 전에 많은 시도를 통해서 이 방법이 먹힐지 안 먹힐지 이 본인만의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신탁 계좌가 어디 은행인지 확인을 해보고 그 은행을 대상으로 본인이 직접 연습해보면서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그럼 대충 2초 전에 입금을 해야 될지 3초 전에 입금을 해야 될지 아니면 그 중간일지 감이 오게 됩니다. 가능하면 당첨자분들이 많이 이용했던 카카오뱅크로 이용하고 PC 대신에 핸드폰으로 이체를 하시면 아무래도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 그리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하나는 내 명의로 핸드폰으로 초치기를 해보고 그리고 또 하나는 가족 명의로 PC로 입금을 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보셔도 되는데 이 두 개를 넣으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도 옛날에 이렇게 욕심부리다가 OTP 시간이 만료되고 그래서 입금조차 못한 적도 있습니다. 자신이 없으면 그냥 하나라도 제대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초치기만 잘해도 수백 수천만 원의 프리미엄을 받아갈 수 있으니 한 시간이라도 연습해 보시고 초치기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100% 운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추첨 방식보다 이건 어느 정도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당첨 가능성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초치기 방식도 연습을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피스텔, 민간임대, 상가 이런 청약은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첨되고 취소하셔도 전혀 불이익이 없어요. 프리미엄이 얼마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첨이 되냐 안 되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당첨도 되기 전부터 고민을 엄청나게 하는데 당첨되고 고민하셔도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 청약처럼 당첨되고 취소하면 재당첨 제한이 걸리고 통장이 날아가는 불이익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당첨되는데 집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당첨되고도 정당계약까지는 시간이 며칠 정도 말미가 있습니다. 그 며칠 안에 매수자가 나타나면 프리미엄을 받고 파시면 되고요. 투자성이 좋다는 생각이 들면 본인이 직접 등기를 치셔도 됩니다. 근데 간신히 당첨도 됐는데 자신이 없으면 그냥 포기하시면 되고요. 그 입금하셨던 청약금은 보통은 한 달 내로 다 환불이 됩니다. 당첨이 되셔도 환불이 되고 당첨이 안 돼도 환불이 됩니다. 보통이 한 달이지 빠르면 일주일, 이주일 안에 그대로 들어옵니다. 신탁계좌로 넣었으면 뜯길 일이 절대 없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걱정하지 않고 넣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당첨되셔서 부동산 몇 군데 내놓으면 내가 당첨된 이 매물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답이 금방 나옵니다. 내가 당첨된 게 정말 좋은 거라면 여러분 전화기는 불이 날 거예요. 매수자가 엄청나게 붙습니다. 특히 경쟁률이 높았을수록 프리미엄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MGM을 사전 등록하셨으면 MGM 수수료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상가 같은 경우가 MGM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MGM 수수료는 보통 영업사원이나 부동산이 가져가는데 이걸 부분적으로 payback 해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 통해서 MGM 등록하시면 프리미엄뿐만 아니라 MGM 수수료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투자 방법이 손해볼 게 전혀 없고 리스크가 전혀 없는 투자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투기성 투자이기도 하지만 이런 방법이라도 잘 활용하셔서 나의 시드머니를 늘리셔야죠. 이런 투자가 투기성 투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하시고 다른 거 하시면 됩니다. 본인 기준에서 합당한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이런 투자 방법이 합리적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초치기 방식도 염두에 두셔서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